많이 오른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를 역행하는 행위입니다. 그러나 이러한 베팅력이 바로 부자가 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성향입니다. 투자시장에서 큰 부를 만든 투자자의 기본 소양은요, 시장의 추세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며 배포와 과감한 베팅을 하는 사람입니다. 거대한 수익을 내는 기회는요, 쉬운 선택, 대중적 성향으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. 큰 성공 투자자의 조건은 아래와 같습니다. 이 부분을 갖추셔야 돼요. 객관적인 성격과 자기 객관화가 가능한 사람. 내가 갖고 있는 종목에 너무 매몰되면 안 돼요. 계속 다른 종목들과 비교를 해야 돼요. 음, 비교를 해야 돼요. 비교해서 내가 이제 대장주가 아니다는 결론을 가진다면 바꿔야 된다는 거죠.